자, 설레이고 떨림이 있는 첫 데이트에는 여성스럽고 귀여운 발랄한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스타일을 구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스타일은 로맨틱함이 물씬 풍겨나는 로맨틱 핑크 스타일입니다. 자, 핫핑크가 선명한 이런 cropped 자켓에다가요, 흰 주름 스커트에 경쾌한 매치, 자, 그리고 별이 프린트되어 있는 안에 tube top까지, 자, 핑크와 화이트로 로맨틱함이 물씬 풍겨나는 스타일이 되겠죠. 자, 이런 로맨틱한 스타일에는 이런 웨이브가 들어가 있는 curling up 스타일. 자, 그것도 너무 성숙해 보이지가 않는 자연스러운 느낌의, 자, 이런 어려 보이는 소녀적인 느낌의 웨이브를 구사해주는 게 이런 로맨틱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스타일은 feminine한 스타일인데요. 자, 짙은 와인빛이 감도는 벨벳 자켓에다가, 자, 고급스러운 느낌이 도는 블랙 새틴 블라우스에, 자, 편안하게 매치가 될 수가 있는 청바지로 여성스럽고도 캐주얼한 이미지를 동시에 연출해 봤는데요. 자, 거기에 따른 헤어는 웨이브가 굵게 들어가 있는 반올림 up 스타일로 연출을 하고요. 자, 골드와 와인색의 절묘한 매치로 더욱더 여성스럽게 보일 수 있는 룩을 연출해 봤습니다.